목요일입니다. 우리는 매주마다 믿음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들은 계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계시에는 뭐 꿈이라든가 아니면 이상을 보여주심, 또는 어, 나타나심, 이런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꿈이나 이상을 보여주심이라든가 나타나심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이 성경 이야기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어, 다리를 건넙니다. 성경의 시대와 우리 시대와는 이 큰 갭이 있어서 우리가 어, 곧바로 이쪽 이야기를 이렇게 끌고 올 수 있는 케이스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아주 보편적인 이야기들, 어, 인류의 어, 그 보편적인 지혜 같은 것들은 물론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 있, 있지만 뭐 이거는 어떤 면에서는 굳이 성경이 아니래도 여러 군데에서 우리들이 어, 배우고 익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성경 이야기를 만납니다. 이때 이 어떤 이야기든지 이 성경 이야기를 갖고 다시 우리들의 현실 속으로 찾아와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시는 이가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께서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 속으로 어, 우리들을 데리고 가서 그 이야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어, 교훈들을 갖고 현실 속으로 다시 와서 문제를 풀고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 시대의 이야기가 오늘날 현실의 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어, 이 이야기로 바꾸어질 수 있는 바탕이 뭐냐면은 성경 시대에도 역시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말씀하셨고 현실 속에서도 역시 무엇인가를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성장을 합니다. 다윗 이야기 가운데서 제일 이제 어, 다윗이 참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압살롬의 반역이죠. 특별히 사무엘하 십오 장의 그 이 반역으로 말미암아 피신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피신을 하는데 다윗을 따르는 후새라는 사람이 다윗과 함께 이제 피신을 하려고 할 때 다윗이 후새에게 이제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압살롬에게로 가라. 어? 그래서 압살롬의 계략을 어, 좀 이렇게 꺾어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압살롬한테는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후새가 압살롬한테 갔고 아히도벨은 원래 신하니까 이제 다윗을 어떻게 하면은 어, 이길 수 있을까를 이제 그 계략을 내라고 얘기를 하는데 후새는 다윗 이야기와 함께 어, 다윗의 이야기를 쭉 합니다. 다윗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살았고 전쟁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고 또 그 다윗의 부하들한테는 뭐 어떤 사람이 있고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압살롬한테 어, 지금은 아마 다윗이 굉장히 화가 나 있을 것이고 또 압살롬이 공격할 것을 아마 대비를 하고 있을 테니까 지금 공격하지 말고 나중에 공격을 하자. 응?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서 군대를 만들어 가지고서 다윗을 공격해야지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아히도벨은 어떠냐면 굉장히 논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논리적으로 아니다. 다윗은 지금 지쳐있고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가서 공격을 해야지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압살롬이 받아들인 거는 후새의 이야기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셔서 압살롬이 후새의 그 계략을 따르게끔 만드셨지만은 중요한 건 뭐냐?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이야기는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야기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삶과 절대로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이야기를 듣고 자라고, 또한 아이들은 성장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또 이야기 속에는 무슨 뭐 영웅 이야기도 있지만은 사랑 이야기도 있고 연설도 있고 시도 있고 노래도 있습니다. 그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어, 성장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어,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 가운데에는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는 이 스토리텔링을 이해, 이해할 수 있는 어, 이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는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 이야기를 한번 어, 보기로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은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어, 시험을 어떻게 대처했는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근데 이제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거는 일단은 뭐냐면은 그 모세의 율법 속에서는 이거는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거는 몰렉이라든가 이런 그 이방의 제의의 방법이기 때문에 모세의 율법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하나님이 강력하게 금지하신 것인데 이삭을 바, 그 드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또 이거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리는 거예요. 이삭은 누굽니까? 언약의 씨예요. 언약의 씨. 바울이 얘기하는 언약의 씨예요. 그런데 번제로 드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반응은 뭡니까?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드리려 했죠. 이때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이야기 속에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아침 일찍 아브라함은 일어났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침 일찍이 안장을 지우고 나무를 쪼개, 나무를 쪼개고 뭐 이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종이 하는 일인데 아브라함이 합니다. 이런 거를 왜 써놨을까? 또 사 절에 보면은 제삼 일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천히 움직인 거예요, 지금. 모리아산을 향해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발걸음이 빠르지가 않아요.
삼 절과 사 절만 봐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말을 듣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그 아들을 데리고서 번제로 바치는 데까지 가지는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민했어요. 고민. 무엇인가 잘못됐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만 되느냐, 어떻게 해야지만 이 문제를 풀 것인가를 고민했다는 겁니다. 그 고민한 흔적이 뭐냐면은 아침 일찍이에요. 어떤 면에서는 좀 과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밤잠을 못 잤다. 답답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갈대아우를 나왔고 또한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다가 이삭을 얻었거든요. 근데 그 이삭을 바치라고 그러니까 밤잠을 못 잘 정도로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민은 안장을 지우고 나무를 쪼개고 하는 종의 일을 아브라함이 직접 하면서 무엇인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이야기를 통해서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아브라함도 돼보고 이삭도 돼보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아브라함의 종도 돼볼 수가 있죠. 이삭이 되어보면 어떻습니까? 제사를 드리러 가자고 얘기를 듣고 나왔는데 제물이 없어요. 근데 오늘따라 아버지가 좀 이상한 거예요. 거의 밤잠도 안 잔 것 같은데 어, 종들이 하는 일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삼 일 동안 천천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는 겁니다. 제사를 드리러 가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움직이고 있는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이삭은 이상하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십이 장 칠 절에서 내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나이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이 생각을 할 때, 아, 무슨 일인가 일어나겠구나 하는 것을 직감하게 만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고 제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는 얘기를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새로이 말씀을 하십니다. 언약의 내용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또 복이 되게 해주겠다. 땅을 주겠다로 얘기를 합니다. 아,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어, 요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겠다고 한 얘기를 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이, 있습니다. 요 사건을 다 합쳐서 뭐라고 하느냐? 어, 여호와 이레의 어, 그 은혜를 아브라함한테 베푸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 이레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앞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부터 칠 절에 나오는 얘기와는 달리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무엇을 얘기하시려고 하는지를 어, 찾아낼 수 있겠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이야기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의 방식이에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게 만든 거예요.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하고 또 나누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성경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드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히브리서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은 아브라함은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간 거예요. 믿음으로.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존재하심, 그가 계신 것과 또 어떤 겁니까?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축복을 받은 겁니다. 현실 속에서 문제를 만납니다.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나한테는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만 될까? 그때 성경의 다리를 건너서 성경 이야기로 가서 아브라함 이야기 가운데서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갈 때 그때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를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이야기를 했던 야이로의 딸 이야기, 혈루증을 앓던 여인 이야기, 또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이야기, 이것도 하나의 어, 이 야이로의 딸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한 하나의 이 방법이에요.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어, 이 방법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야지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좀 더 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결론을 맺는데 성경은 하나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것, 이야기를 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야기를 듣고 또한 하나님 이야기를 누구에겐가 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어, 붙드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어, 함께 나눌 수 있고 또한 어, 듣고 감사하며 또한 그 이야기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삶의 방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